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나서 매를 맞고 모든 것을 빼앗기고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지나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는 그냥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이어서 한 레위인이 그곳을 지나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보내, 보게 되었고 그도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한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하는 중에 강도 만난 사람을 보게 되었고 불쌍히 여겨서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어 주었습니다. 그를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다가 돌보아 주었습니다. 이튿날이 되어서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을 해야 하는 고로 주막 주인에게 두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상당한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것을 주막 주인에게 주면서 부탁을 하기를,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만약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결론으로 말씀을 하시기를 삼십칠 절 하반절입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가서 너도, 여기 너도라고 하는 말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주님의 명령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선행을 행한 것처럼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이 주님의 명령에는 적어도 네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네 가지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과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웃에 대한 바른 개념을 가지라. 예수님을 찾아온 율법사와 관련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 질문하기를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당시 이웃의 개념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었습니다. 이웃은 이런 것이다 저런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토론이 벌어지곤 했지만, 대체적으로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웃에 대한 개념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친척과 동족과 민족과 그리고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나의 이웃이 누구냐? 적어도 동족이라든지 아니면은 같은 종교를 가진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질문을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율법사에게 물으셨습니다. 삼십육 절을 봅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놀라운 말씀입니다. 율법사가 질문하기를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렇다면 너 이웃은 누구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웃의 개념 기준을 내가 아닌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두라는 것입니다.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그렇게 묻지 말고 도움이 필요한 자의 이웃이 되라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를 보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나와 어떤 관계가 있나? 이 사람이 지금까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었나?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었을 때에 나에게 앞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가 있겠나? 이런 방식으로 나 중심으로 이웃 개념들을 생각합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웃의 개념을 바꾸라. 이제부터는 너 중심으로 이웃 개념을 생각하지 말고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웃에 대한 한계를 정해놓지 말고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 중심에서 이웃 개념을 정립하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웃의 한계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웃은 사랑과 섬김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적대 관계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이웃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틀림없이 여기 강도 만난 사람은 유대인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처럼 여겼고요, 무시하고 멸시했습니다. 역사 속에서 아주 오래전에 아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북조 이스라엘 사람들이 혼혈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남조 유다에 속한 사람들이 그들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우리의 동족도 아니다.
혼혈된 자들이 무슨 순수함을 가질 수 있겠나, 이런 방식으로 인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하게 되는데요. 심지어는 회당 예배를 드릴 때에 저주하기를 저 사마리아 사람들 내세로부터 제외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까지 했답니다. 그럼에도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유대인을 불쌍히 여기며 돌보아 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적어도 사마리아 사람은 이웃에 대한 개념을 바르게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웃의 한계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웃은 사랑과 섬김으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려면 이웃의 개념을 바르게 정립해야 되는데요. 이웃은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을 이용의 대상이 아닌 사랑의 대상으로 여기라. 본문에 등장하는 강도와 관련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강도는 다른 사람을 약탈의 대상, 이용의 대상으로 생각을 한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위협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심지어 죽인다고 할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상황이죠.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사랑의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불쌍히 여겨서 다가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려면 사람을 이용의 대상이 아닌 사랑의 대상으로 여겨야 합니다. 토사구팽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토끼가 죽으면 토끼를 잡는 사냥개가 필요가 없어지니 주인이 삶아서 먹는다라는 뜻입니다. 필요할 때는 이용하다가 필요가 없어지니 이제는 버린다는 경우에 사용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습니다. 이권을 위해서는 함께 하자고 마치 친구처럼 지내다가 불리한 상황이 다가오게 되면 등을 돌려서 뒤로 보지 않고 돌아가 버립니다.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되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사람을 이용의 대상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성경 강해자 위어스비 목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건은 쓰기 위하여 주셨고 사람은 사랑하기 위해서 주셨다. 만약 반대로 물건을 사랑하고 사람을 이용한다면 약탈 행위가 되는 것이다. 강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이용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이 강도짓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곤경을 이용해서 자신의 유익을 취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을 이용해 가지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 사람을 실컷 부려먹고는 제대로 임금을 주지도 않는 사업주, 가짜 뉴스를 퍼뜨리면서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 다른 사람의 약점을 공공연하게 드러내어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 모두 모양과 정도만 다를 뿐이지 강도 같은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데 과거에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어떤 상황, 어떤 위치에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곤경 가운데 있을수록 세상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하나님께 무슨 소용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 사람들에게 멀리함을 당하는 이런 위치에 있을수록 하나님께서는 더 가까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슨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유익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실상 우리의 모습을 본다고 하면은 하나님께 근심만 끼치는 것이 우리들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거예요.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그냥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만하게 믿음 생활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것처럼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의 기준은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이용의 대상으로 삼지 말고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십시오.
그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말씀의 의미의 세 번째입니다. 종교인이 아니라 신앙인이 되어라. 본문에 등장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 만난 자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제사장은 성전에서 백성들을 위해 희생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요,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율법의 의미에 정통한 사람입니다. 레위인은 성전에서 제사장들을 돕는 역할을 하면서 성전 안에 제반 업무들을 처리하는 자들입니다. 이들도 성경의 내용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이 사건에 관해서 말씀하실 때는 구약 성경만 있었겠죠. 이 구약 성경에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지도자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고 성경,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강도 만난 자를 정말 도와줄 자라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사람들입니다. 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아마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을 때에 제사장이라는 말이 딱 들었을 때 율법사는 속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 제사장만큼은 그 사람을 도왔겠지. 그런데 보고 피하여 지나가 버렸습니다. 여기 피하여 지나갔다는 말의 헬라어를 보면은 안티파레르코마이라는 것인데, 안티라는 것은 반대라는 뜻입니다. 의도적으로 반대편 쪽으로 발길을 옮겨서 피해갔다는 거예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지금 길을 가고 있는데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는 의도적으로 반대쪽 길 맞은편으로 방향을 틀어가지고 도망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런 것입니까? 성경을 알고 있는 종교적인 상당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신앙인이 아니고 종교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왜 보고 그냥 피하여 간 것입니까? 예, 우리는 종교적인 의무, 제사를 드리는, 그리고 그것과 관여해서 봉사하는 아주 중요한 일들에 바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혹시 그 사람이 죽은 상태였다면 우리가 그 사람을 만졌을 때에 우리가 부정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부정해지는 것은 율법이 금한 것이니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종교적인 의무를 행하는 것 중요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죠. 문제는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종교적인 의무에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 정작 중요한 자비와 긍휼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자비와 긍휼이 없는 제사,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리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께 함께하는 것이 아니냐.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천천의 수양을 하나님께 드릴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아, 내가 원하는 것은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니라. 죄인들과 함께한다고 비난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한 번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여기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제사가 필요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생명 같은 것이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하시는 이 말씀은 너희들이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긍휼이 없다면 그것은 헛된 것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진정한 예배는 예배 끝난 이후에 그 사람의 삶으로 증명된다. 예배의 행위는 있지만 그 이상으로 예배 끝난 후에 삶의 긍휼과 자비가 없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예배는 인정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신앙인에게 종교는 종교적인 행위뿐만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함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여러분, 종교적인 행위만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이웃에 무관심하고 있다면 이게 종교인이에요.
성경에 기록되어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오늘 본문의 율법사와 다를 것이 없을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인은 하나님께 종교적인 행위에 열심을 낼 뿐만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자비와 긍휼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려면 종교인이 아닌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대가를 치르는 희생을 감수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대가를 치르는 희생을 감수하라. 이 말씀은 사마리아인들, 오늘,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진 선한 사마리아인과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경우는 강도 만난 자를 돌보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는 희생을 감수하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 일 때문에 자기가 당하게 될 피해, 이것만 생각하는 것이고 그냥 자기 안일과 자기 안위만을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이 한 행동을 보십시오. 강도 만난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제일 먼저는 생명의 위협을 감수했습니다. 거기는 강도가 출몰하는 지역입니다. 강도가 이 사람만 노려온 것이 아니겠죠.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강도가 나타나서 자기 생명을 해할 수 있는 위험이 있었음에도 그것을 감수했습니다. 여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돌본다는 것은 여행의 스케줄을 바꾼다는 뜻이거든요. 자기 계획을 바꾸었습니다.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자기 호주머니를 열어서 비용을 지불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막 주인에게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끝까지 책임을 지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무슨 소득을 얻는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이 이런 일을 행한다 그래서 무슨 그 사람에게 돌아오는 특별한 이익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비싼 대가를 치른 것입니다. 사랑은 대가를 치르는 희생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는 말에는 대가를 치르는 희생이 반드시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대가를 치르는 희생이 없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인터넷 뉴스에 다음과 같은 기사 제목이 있었습니다. 고시원서 오십 분간 폭행, 말리는 이 한 명도 없었다. 육십 대 남 결국 사망.
폭행 당시 복도에서 소음소리가 들렸지만 오십 분간에 걸쳤으니까는 아마 그 복도를 두고 있는 다른 방 안에서 틀림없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고시원 방 안에 있는 어느 누구도 나와서 제지하거나 경찰에 신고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냥 일곱 시간 동안을 이 사람이 방치되어 있다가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나름대로 이유를 댈 수도 있겠지만 한 생명이 지금 쓰러져 가고 있는데 거기에 무슨 변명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거는 그들만의 문제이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을 보게 되면 강도 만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신음소리에 나는 귀를 열고 있는지, 나의 안일, 나의 안일을 위해서 귀를 닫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미국 리폼드 신학교 사이먼 키스트메이커 교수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은신처에서 안일하게 살기 위해 자기 보호 장벽들을 세워놓은 모든 사람을 고발하는 고발장이다. 저는 이 글을 읽을 때에 정말 그렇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그러면 아, 그 유명하고 진짜 좋은 비유지, 단순히 좋은 비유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고발하는 이 고발장과 같은 도전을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어떠냐는 것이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려고 하면 안일하게 살기 위해서 세워놓은 자기 보호 장벽을 허물어야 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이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종교적인 자기 보호 장벽을 허물어야 돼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경우에 이렇습니다. 나는 종교 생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열심히 한다. 이 종교 행위를 그걸로 자기 보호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는 그 안에서 안주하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니요. 왜 그 종교 행위를 힘쓰는 것입니까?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요? 그 종교 보호 장벽을 이제는 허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키우고 사람을 세우는 생명사역에 헌신하려면 대가를 치르는 희생을 감수해야 합니다. 불편함, 나의 것을 내어놓음, 때로는 힘겨운 시간을 보내는 것, 이런 대가를 치룰 때에 바로 그런 희생을 통해서 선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라. 너도 가서는 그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새롭게 한번 자신을 돌아보고 이제 남은 삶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기회가 있는 대로 우리 주변에 강도 만난 자들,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